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전주시 근교에 있는 전미동 1가 구 35사단 사이드 쪽으로 있었던 아주 그 20년 전에 인기가 엄청 좋았던 그 땅, 백석저수지를 끼고 있는 땅, 그래서 그 땅 270평 자연녹지 평당 60만원 도합 1억 6,200만원. 자, 여러분들 투자할 딱 적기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땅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35사단 에코 아파트죠. 아주 인기가 대단했고 또 프리미엄도 엄청나게 붙어 있습니다. 자, 가까이서 좀 보면은요. 자, 여기에 백석저수지가 있고 비행장 활주로가 있는데요. 여기도 아파트 다 계획이 돼 있죠. 자, 그래서 이 길로 이렇게 가면은 삼공단 가는 길이고요. 여러분들 뭐 다 잘 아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자, 이렇게 약간 좀 큼직하게 해놓고 보겠습니다. 자, 요 땅입니다. 요 땅. 현재 지금 여기 표시되어 있는 땅 요거입니다. 요거. 백석저수지 사이드 쪽으로 해서는 공원을 만들겠다라고도 했죠. 예, 그래서 여기에 아파트가 들어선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여기가 남쪽이기 때문에 저수지를 바라보면서 아파트가 최고의 view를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가 형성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거 사놓은 지가 지금 20년이 넘었습니다. 자, 20년이 넘었는데요. 그때 당시는 굉장히 인기가 좋았습니다. 경매가 나왔는데 30몇만 원에 그때 당시 낙찰이 됐죠. 무려 그때 그 경쟁이 67명인가 64명인가 그때 경쟁 붙을 정도로 그렇게 인기가 좋았던 땅입니다. 예, 땅 옆에죠. 예, 예. 자, 여기는 에코 셀프 세차장으로 해서 에코 셀프 세차장 2번에 들었었죠. 예, 자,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기가 집 한 채가 있는데요. 집 앞마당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는 그 현재 트랙터랑 막 이렇게 다녀요. 지적도상에는 도로가 없습니다만 현행 도로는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270평 자연녹지 평당 60만원에서 1억 6,200 이렇게 소개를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는 여기도 아파트를 지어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과연 아파트가 일로 들어설까 일로 들어설까 이제 그 숙제인 것 같아요. 북부 쪽으로는 지금 여기 아니면은 여기가 개발이 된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보다도 여기가 더 인기가 좋을 수가 있다. 입지 조건으로 봤을 때 외국인 여가 3공단 가는 큰 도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20년 전에 현재까지 얼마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냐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죠. 11년도에 뭐 50만원, 10년도에 30만원, 10년도에 16만원, 15년도에 49만원이면 조그마한 도로가 껴있네. 08년도에 58만원, 19년도에 95만원, 08년도에 44만원. 자, 여기는 대지니까 115만원에 팔렸고요. 자, 여기는 도로가 붙어있다고 해서 128만원, 명지 13년도에 60만원. 2000년도에 이게 51만원에, 이것도 좀 세게 나갔네요. 얼마 안 됐네요. 자, 14년도에 50만원, 자, 08년도에 39만원. 자, 여기도 명지인데 16년도에 99만원에 팔렸고요. 자, 이것도 명지인데 2000년도에 74만원. 자, 여기도 길이 약간 떨어져 있는데 12년도에 89만원. 그렇게 팔렸고, 자, 이쪽으로 오셔서, 자, 여기에, 3억 9천 얼마인가 보다. 이건. 자, 여기에, 18년도에 53만원에 팔렸고, 명지인데요. 여기는 대지입니다. 21년도에 264만원에 팔렸고, 08년도에 17만원에 팔렸고요. 자, 08년도에 16만원에 팔렸고요. 08년도에 17만원에 팔렸고, 19년도에 여기는 이 도로가 들어가는 동네길이 붙어 있죠. 자, 62만원에 팔려 있고요.
여기는 명지인데 17년도 37만원에 팔렸고요. 생산녹지인데도 2000년도, 이건 지금 다 생산녹지예요, 여러분들. 23만원에 팔렸고요. 90년도, 09년도에 팔렸고, 16년도에 18만원에 팔렸고요. 자, 요거는 다 자연녹지입니다. 자연녹지. 자, 이게 다 자연녹지예요. 자연녹지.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여기 요 땅입니다. 요 땅, 요 땅, 요 땅. 이거 270평인데 현재 60만원에 내놔져 있습니다. 전체에서 금액이, 토탈 금액이 1억 6,200. 자, 이런 땅 투자하시고요. 15년도에 52만원에 팔렸고요. 18년도에 13년도에 18만원, 09년도에 40만원, 15년도에 79만원, 14년도에 14만원에 팔렸고요. 12년도에 29만원, 30만원에 팔렸고요. 자, 이렇게 20여 년 전에 이렇게 인기가 굉장히 좋았던 땅입니다, 여러분들. 자, 전주시에 사시면서 뭔가 좀 이렇게 투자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 이제 북부 개발은 이쪽 35사단, 935사단 에코 옆에 요거나 요거 둘 중에 하나 개발이 될 것이다. 분명히 아파트가 들어설 수밖에 없다. 자, 여기는 그 삼공단에서 가깝기 때문에요, 인기가 아주 좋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지금 잠잠하니 오고 있습니다. 잠잠한데요. 딱 요때 투자를 해 놓으면은 여러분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전체 합이 1억 6,200입니다, 여러분들. 자, 요런 땅을 구입을 해 주시고요. 자, 지적도 하고, 자, 지도하고, 20년 전부터 얼마 얼마에 움직였었냐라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고, 자, 그러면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 자, 여러분들, 자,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를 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모양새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270평이고 평당 60만원, 합의 1억 6,200만원. 자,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는 전주 시민 여러분, 완주 군민 여러분, 바로 전화를 주시면은 환영을 하겠고요. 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광으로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자, 항상 식사 잘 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바로 전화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